안녕하세요 여러분. 호주에서 신발 사기 너무 어렵지 않나요? 쇼핑센터를 가도 그저 그런 디자인들만 보이고 가격까지 조금 비싼 편이라 저는 사는데 조금 망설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현재 전 세계에서 독보적인 원톱 스포츠 브랜드인 나이키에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과 내가 원하는 소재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거기다 가격까지 저렴한 나이키 커스텀 바이 유를 소개해 드릴게요. 얼마 전 국내에서도 네이버에서 운영하고 있는 크림과 공룡급 쇼핑몰 사이트인 무신사에서 서로 짝퉁을 판매하고 있다고 공방을 주고받던 일이 있었던 건 대충 아시죠? 하지만 이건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하는 거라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오직 호주, 독일, 일본, 미국에서만 주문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. resell되는 나이키 슈즈가 얼마나 비싼지는 대강 아실 거예요. 유명한 디자인은 400불, 500불을 그냥 넘어가는 게 많죠. 정가의 두세 배는 그냥 넘어갑니다. 그런 유명한 디자인의 나이키 운동화도 똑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거두절미하고 내 취향의 나이키 운동화를 만드는 방법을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게 솔드 아웃이 워낙 빨라서 경쟁자가 조금이라도 없을 때 제 거를 몇 개 더 주문하고 컨텐츠로 만들려고 했는데 한국 여행 일정이 좀 급하게 잡히는 바람에 허겁지겁 여행 전에 영상으로 만들고 가려고 합니다. 우선 요즘 나이키 하면 생각나는 게 덩크로우 범고래가 있죠. 세계 많은 해양과학자들이 한국에서 범고래 서식지를 찾았다고 난리가 났다고 하죠. 이렇게 요즘 한국에서도 나이키 덩크 범고래 시리즈를 정말 많이 신는 것 같아요. 호주에서는 조금 더 내 개성을 잘 살려서 내 취향껏 내 색깔로 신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가격도 resell되는 신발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요. 나이키 덩크 로우만 만들 수 있느냐? 또 그건 아니에요. 나이키 덩크 하이, 에어맥스 시리즈, 블레이저, 에어포스 다 가능합니다. 단 조던만 제외하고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건 단연 덩크 로우라서 오늘은 그 덩크 로우를 가지고 호주에서 자신만의 나이키를 만드는 방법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해요. 우선 예시로 제가 만든 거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. 이건 덩크로우 미시간 약간 따라한 거고요. 이건 단종된 덩크로우 시카고를 따라한 거고, 이거는 그냥 멍텅구리 덩크랄까요? 사실 만들어 놓고 이제 저장해 놓고 갑자기 솔드 아웃이 풀린 거예요. 그래서 막 허겁지겁 급하게 클릭하고 결제하느라 이제 잘못 보고 잘못 주문을 한 거죠. 이제 신발은 이미 오고 있는 중이고 이걸 참 버릴까 신을까 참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저는 노란색과 또 보라색 덩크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런 색으로도 한번 믹스해서 만들어 봤고요. 이건 조던 스타피쉬 색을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. 그리고 물론 범고래도 이렇게 따라 만들 수는 있지만 굳이 주문은 하지 않겠습니다. 커플들 사이에서 또 쓸쓸한 범고래가 되고 싶진 않거든요. 그러면 저희도 이제 저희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
우선 호주 나이키 공홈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남자분은 맨, 여자분은 우먼으로 들어가셔서 나이키 바이유를 찾으시면 되고요. 저는 남자니까 맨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모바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PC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키 바이유에 들어오셨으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나이키 슈즈의 종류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에어포스, 맥스, 블레이저 등등 뭐 이렇게 쭉 나오죠. 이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경쟁률이 높아서 구매하기가 조금 어려운 덩크 로우를 찾습니다. 서치에 덩크 로우라고 치셔도 물론 나오고요. 처음 세팅되어 있는 덩크 로우는 이렇게 약간 보라색 빛에 좀 칙칙하고 이렇게 좀 튀튀한 색깔의 덩크로 설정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 신발의 모든 면을 내 마음에 드는 색깔과 내가 원하는 소재로 디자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이게 또 솔드 아웃으로 되어 있긴 한데 미리 디자인을 해 놓으면 쿠키 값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만들어 놓고 나중에 수량이 풀렸을 때 또 훨씬 빨리 주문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고 나서 주기적으로 공홈에 들어와서 확인을 해야 돼요. 이게 솔드 아웃이 풀렸는지. 그리고 나서 수량이 풀려 있으면 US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떠요. 그러면 바로 내가 저장해 놓은 디자인으로 후다닥 결제하고 이제 받아볼 수가 있는 거죠. 대신 저처럼 이렇게 너무 많이 만들어 놓으면 급한 마음에 멍텅구리 덩크를 또 주문할 수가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일전에 제 영상 중에 호주에서 쓰는 단위들을 이제 주제로 만든 영상 보시면 US, UK 사이즈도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. 아시죠? 그게 <laughs> 아니더라도 제가 다시 띄워놓을 테니까 여기서 확인하시고 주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커스텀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신발의 디자인은 총 13가지로 세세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덩크 로우 시카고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우선 toe and tongue 부분입니다. 신발 발바닥 부분과 창이라고 하나요? 신발 혓바닥 까고 다닌다 할 때 그 혓바닥 부분이고요. 재질에 대한 선택도 가능한데 보통은 전부 가죽으로 하시긴 하죠. 뭐 근데 개인의 취향껏 만드시면 되고요. 저는 제일 무난한 흰색으로 가겠습니다. 두 번째로 팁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 저는 시카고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갈 거고요. 세 번째 역시 중간에 이렇게 로고 뒤에 들어가는 쿼터 역시 시카고와 같은 흰색으로 가겠습니다. 네 번째는 swoosh와 back tab 쪽입니다. 이 나이키 로고 부분을 swoosh라고 부르거든요. 이 swoosh와 back tab은 한 가지 색으로 이렇게 묶여 있네요. 따로 선택할 수가 없는 거죠. 이렇게 색상을. 역시 시카고와 같은 검은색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는 뒤꿈치 부분인 힐이죠. 역시 시카고와 같은 빨간색으로 갈 거고요. 여섯 번째는 우리나라 발음으로는 카라라고 하죠. 그 카라티 할 때 그 카라입니다. 이게 원래 시카고는 카라가 흰색이던데 SB나 이제 다른 비슷한 색상의 시리즈를 보니까 검은색도 있더라고요. 저는 그 검은색이 더 이쁜 것 같아서 검은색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일곱 번째로 eyestay 부분입니다. 그 신발끈 홈이 있는 부분이죠. 이 부분 역시 시카고와 같은 빨간색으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여덟 번째로 라이닝 역시 시카고와 같은 검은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번째로 로고 색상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나이키가 좀 적혀 있는 걸 좋아해서 튈 수 있게 흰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째로 이제 신발끈 색상도 정해 주시고요. 11번째로는 midsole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midsole은 검은색, 하얀색, 회색밖에 없네요. 색상이 거의 다 와갑니다. 두 개 남았습니다. 12번째로 outsole, 그러니까 밑창 색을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. 원하시는 재질이 있다면 세 개 중에 선택해서 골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13번째 대망의 텍스트 새기기가 남았는데요. 저는 안 그래도 제 색을 이렇게 듬뿍 넣었는데 이름까지 새긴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too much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새기지 않고 blank를 선택했지만 또 여러분들의 선택은 또 다를 수도 있겠죠. 숫자도 넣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조금 다만 단점이 조금 있다면 제 기준에선 폰트가 조금 별로 안 이쁘다는 것과 색은 무조건 검은색이어야 한다는 거, 또 영어여만 한다는 거, 그리고 양쪽 다르게 이렇게 왼쪽 타, 오른쪽 윤 이렇게 타윤을 새길 수가 없이 똑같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겁니다. 뭐 여러분들의 개인의 취향껏 선택하시고 이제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커스텀은 끝이 났습니다. 별로 어렵지 않죠? 이거 커플화로 해도 되게 이쁠 것 같지 않나요? 서로 좋아하는 색상으로 이제 맞춘 듯 안 맞춘 듯 어울리게 만들어서 이제 이름은 이제 서로의 이름 이니셜을 새겨주는 거죠. 아니면 생일, 아니면 여기에 뭐 기념일 같은 걸 새겨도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헤어지면 조금 약간 좀 그렇다 정도만 <laughs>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메뉴를 눌러서 혹은 이제 360도 돌려서 쭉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색상이 어떤 게 잘 들어갔는지 또 이게 어울리는 색상인지 한번 하시고 위에 보이시는 저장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본인 그 신발 만들어 놓은 게 PC에 저장이 되거든요. 그러고 있다가 수량이 풀리면 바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. 생각보다 쉽고 엄청 디테일하게 디자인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몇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저는 총 5개 주문을 했거든요. 보통 월초, 그리고 평일, 그리고 아침 9시에서 12시 그 점심시간 사이에 열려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 수량이 많이 풀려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제 경험상. 그리고 저는 이 5개를 3개를 한 계정으로 주문하고 다른 하나는 다른 계정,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또 다른 계정으로 주문을 했어요. 근데 이게 한 계정으로 3개를 주문을 했으니까 주문에 대한 횟수는 제한이 없지 않나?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한 10개 정도 해서 막히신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여기에 영상 더보기란에 업데이트를 해놓겠습니다. 이제 택배가 도착하면 배송에는 얼마가 걸리는지 또 실물은 어떤지 언박싱을 해보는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 구독자가 뭐 한 5,000명, 10,000명, 최대 10,000명 정도 됐을 때 제가 이 구독자 이벤트로 이거 한 분 원하시는 커스텀해서 <laughs> 보내드릴게요. 지금도 너무나 만족하고 감사하고 있는 구독자 숫자라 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그때 꼭 이벤트 참여하셔서 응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170% 하는 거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한번, 감사 이벤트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 여행 가기 전에 영상을 최대한 많이 뽑아보려고 했는데 와, 이거 하나 만드는데 4일이 걸렸습니다. 생각해놓은 컨텐츠가 많은데 생각보다 마음이 좀 조급하네요. 여러분들의 그 호주 생활에 조금이나마 더 좋은 팁을 드리기 위해서 더 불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아마 RD 모바일의 장단점에 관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얼른 다음 영상을 만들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